오은영의 화해. 언어적 학대는 욕설과 비난, 모욕, 핀잔을 주는 것이 포함됩니다. 신체적 학대는 때리는 것입니다. 때리는 모든 행위가 다 학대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실수가 아닌 때리려는 의도로 때린 건 다 학대예요. 살살 때리든 세게 때리든 학대입니다. 학대에 크고 작고는 상관없어요. 세상에 맞을 만한 짓이란 없어요. 자신이 감정 조절을 못하는 것을 아이 탓으로 돌리는 것이죠. 어떤 상황에서도 부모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이고 싶은 것이 아이의 본능입니다. 부모가 주고 싶어 하는 사랑이 모든 아이에게 사랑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니에요. 부모들이 아이에게 무엇을 해줄까 보다는 이 아이가 부모인 나에게 무엇을 원할까, 아이는 내게 어떤 말을 듣길 원할까 라는 생각을 하길 바랍니다. 저는 부모와 자식 간의 문제에서는 누구의 문제가 더 중하든 설사 아이의 문제가 크더라도 언제나 부모가 먼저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는 한 인간의 삶에 너무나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중요한 사람입니다. 아이가 내 마음대로 안 돼서 힘들어요. 이런 엄마들에게 저는 묻습니다. 아이들은 원래 그래요. 엄마는 자신의 마음을 마음대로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나요? 대부분 못한다고 대답하죠. 그러면 이렇게 말해줍니다. 내 마음도 마음먹은 대로 못하는데 남의 마음을 어떻게 내 마음대로 하겠어요? 자식도 탯줄이 끊기는 순간 남이에요. 생판 모르는 남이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닌 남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은 과도한 통제예요. 기분 좋은 대화, 즐거운 대화는 평소 많이 하세요. 그러나 뭔가 안 좋을 때, 다툼이 있거나 갈등이 있을 때, 아이가 말을 안 들어서 좀 더 명확하게 지시할 때, 그럴 때는 딱 필요한 핵심만 말하고 말수를 줄이는 것이 좋아요. 말의 양이 많다고 해서 아이가 더 잘 알아듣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아이가 말을 잘 안 듣는 이유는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가 아니죠. 듣기 싫어서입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보다 나를 아는 사람이 되는 것이 더 필요해요. 왜냐하면 나를 알아야 나를 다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자신을 계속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알면 알수록 자신을 더 잘 다루게 되, 되겠지요. 자신을 잘 다루게 되면 마음이 쉽게 요동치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실망할 일이 조금은 덜 생깁니다.